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아의 한상 가득 차렸습니다. 여기는 아주 자그마한 화분들이지만은 명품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어, 식물은 거의 공짜로 돼 있고 화분값을 거기다가 할인까지 많이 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부 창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풀분 아이들도 엄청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명품 아이들 이런 빈 화분도 나와 있고 또 화분에 담겨진 완성품들도 나, 나와 있고요. 보시고 힐링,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주신 분은 들꽃님이시고요. 공일공 구칠구팔 사일사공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로슈아로 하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군생으로 얼굴 많이 달아주고요. 작은 얼굴도 쫌쫌이 많이 이렇게 있지요. 자, 초록 옆으로 약간씩 색감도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자, 화분은 큼직한 민지분인데 여기 깨졌습니다. 자, 여기 붙여놓은 거라서 요거 화분값은 치지 않았고요. 화분이 필요치 않으시면 식물만 보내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 이 번 가젤이고요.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 입장 가장자리로 빨간 라인 가지고 있고, 요 손톱 보세요. 와, 멋지지요? 새까맣게 손톱 바짝 세우고 있고, 자, 요거는 몽클분인데요. 큼직한 아이입니다. 자, 이 정도 큰 아이는 화분값만 해도 이 사만 구천 원 넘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아비오고요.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큼직한 얼굴이 사두로 들어가 있고요. 자, 입장 끝에 보송보송 솜털이 보이고 가장자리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요거 핑클루비분입니다. 화분이 또 금액이 나가는 아이죠. 자, 요런 것도 다 화분값이다 생각하시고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 번 아리엘이고요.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좀 큼직하고 전체가 한 오 도 되겠네요. 입장에는 깨멍을 엄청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분 보세요. 자, 요것도 핑클루비분이고요. 화분값 생각하시고 또 식물까지 포함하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 번 N분이고요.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 나오고요. 사각분입니다. 자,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자, 요렇게. 자, 이 아이가 사용감이 좀 있다고 보석이 조금 떨어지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만 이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육 번 샐러드 볼이고요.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들이 여러 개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또 입장 안쪽으로 색감을 진하게 보여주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요거 N분인데요. 육십 원 그림이 들어가 있지요. 자, 이 아이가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칠 번 에스피고요. 삼만 원 나왔습니다. 자, 약간 제스타가 철화 같기도 하고요. 자, 요쪽 생얼이 보이고 철화 쭉 엮여가고 있고요. 자, 식물 이름은 모르지만은 화분은 핑클루비 화분입니다. 또 화분이 예쁜 아이죠. 자, 요거는 뭐 식물은 공짜라고 보시고 화분 삼만 원이면 요것도 참 예쁜 아이입니다.
그 다음 팔 번 마리아 철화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생얼이 들어가 있고 이쪽 철화 있고요. 와, 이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빨갛고 예쁘지요? 자, 이렇게 손톱 끝에 빨간 색감 다 들어갔고 화분은 또 공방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구 번 N분이고요. 삼만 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십오, 높이가 십 나오고요. 자, 이렇게 보석도 있고 꽃 그림이 큼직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가 삼만 원이면 가격 다 좋고요. 그 다음 십 번 N분이고요. 삼만 원 나왔습니다. 약간 둥근 사각입니다. 가로로 십오, 높이가 십일 나옵니다. 진한 청색에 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림 요렇게 전체 한번 훑어보시고요. 자, 요거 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 십일 번 핑클루비 화분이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십사, 높이가 구 나옵니다. 자, 요런 화분들도 보세요. 보석이 군데군데 빠져 있어서 요렇게 착하게 냅니다. 진짜 요런 아이들 보석만 딱 붙이면 아주 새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가격 너무 착하게 나왔죠. 그 다음 십이 번 더팟분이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십이 점 오, 높이가 십 나오고요. 자, 요것도 전에 장미꽃을 다 새겨놨고, 자, 요렇게 보시면 보석이 빠졌죠. 자, 보석 있으신 분들은 또 붙여서 사용하시면 또 아주 새것같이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자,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십삼 번, 자, 이제 창이 나왔습니다. 머큐리고요. 칠 도로 되어 있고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있지요. 자, 주변에 돌아가면서 자구 여러 개 있고요. 손톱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네요. 와, 전체가 칠 도. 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십사 번 몰게인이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주변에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자, 전체가 오 두짜리 색감도 너무 잘 올랐지요. 와, 이거 손톱 한번 보세요. 자, 요거는 십팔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자, 이렇게 오 두 군생이 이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오 번 뿌띠꼬숑이고요. 칠 도로 되어 있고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이 들어가 있고요. 와, 손톱 보세요. 이렇게 빨간 색감 보여집니다. 자, 이쪽으로도 자구가 여러 개 들어가 있네요. 자, 요것도 십팔 센티미터 풀분 큼직한 아이죠. 자, 이 정도로 큰 아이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십육 번 육종 마리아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앞에 아이 있고 뒤쪽으로도 얼굴 여러 개 있네요. 전체가 한 칠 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고요. 그 다음 십칠 번 에스피고요. 칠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로 좀 작은 분에 있는데 얼굴은 큼직하게 돼 있고요. 잎장 하나하나가 이렇게 크네요. 안쪽은 약간, 어, 짙은 자주빛 색감도 들어가 있고요. 자, 피멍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십팔 번 에본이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세 개의 얼굴이 들어가 있고 밑에 애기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오렌지빛 잘 들어갔으면서 손톱 끝에 빨간 색감 다 들어갔고요. 자, 요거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담아놨습니다.
십구 번 폴시아이고요. 삼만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은은한 색감이 참 예쁘죠. 잎장 살짝 오므렸고 옆에 애기 들어가 있고요. 자, 화분은 해윤분입니다. 자, 요런 거 전부 다 화분값도 안 되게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십 번 에스피고요. 삼만 원 나왔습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고요. 자, 은은하게 살구빛 다 가지고 있고 안쪽 잎장이 좀 쫌쫌합니다. 손도 빨갛고요. 자, 해윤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 까멜리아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있네요. 한 육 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색감 보여지고요. 자, 요것도 화분이 해윤분입니다. 자, 빈 화분만 팔아도 되는데 식물은 그저 그냥 따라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십이 번 에스피고요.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가장자리 오렌지빛 올려주면서 손톱은 또 검붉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 화분은 N분이고요. 자, N분 요거 이만 이천 원 같으면 괜찮지요. 그 다음 이십삼 번 에스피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는 잎장이 좀 짧으면서 통통하고 손톱이 참 예쁘네요. 자, 화분은 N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이십사 번 검은 가시 자라고사고요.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철화가 좀 촘히 엮여가고 있고요. 자, 오렌지빛도 들어갔고 손톱이 조금 더 진한 색감입니다. 이쪽에 생활이 크게 하나 자리 잡고 있고, 또 요것도 화분에 보시면 타원으로 돼 있는데 아주 작은 장미꽃을 또 다 새겨놨습니다. 그 다음 이십오 번 크리스마스고요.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색감 참 예쁘네요. 자, 가장자리 더 붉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 잎장이 통통합니다. 자, 요것도 화분이, 어, 공방분인데 요거하고 세트로 그림이 똑같네요. 장미꽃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육 번 몰게인이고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양쪽으로 이두 있습니다. 자, 핑크빛 있으면서 요 손톱 보세요. 아주 새까만 손톱이 너무 예쁩니다. 자, 화분은 공방분 파란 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이십칠 번 에스피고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식물도 가장자리 색감 보세요. 노랗게 들어가는 게 예쁘고 손톱도 빨갛고요. 자, 거기다가 화분은 빨간색. 자, 요거는 화분이 두 개, 공방분 두 개 똑같은 아이입니다. 색깔만 다르고 세트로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 자, 여기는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수련이 사 도로 들어가 있고요. 은은한 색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여기는 뉴 슈프리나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깨멍 든 거 보세요. 요쪽 큰 얼굴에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 자, 요거는 둘 다 N분이면서 자, 요렇게 도트 무늬가 들어간 N분 요렇게 해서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십구 번 축전이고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네요. 꽃 피면 꽃이 참 예쁜 아이죠. 자, 잎장 끝에는 입술 무늬가 살짝 보이고요. 살짝 붉은 점도 꼭 찍어주고 있고요. 자, 화분은 N분입니다. 그 다음 삼십 번 마케베니아 금이고요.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위에 큰 얼굴이 있고 옆에 또 자구가 몇 개씩 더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습니다. 색감이 은은하게 살구빛 감도는 게 또 예쁩니다. 자, 요렇게 빨간 화분 도트가 있는 N분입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드로잉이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밑에 애기가 몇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물들면 색감이 은은한 핑크빛 다 나오지요. 그 다음 삼십이 번 에스피고요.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도 손톱하고 참 색감 예쁩니다. 오렌지 색감에 손톱 빨갛고요. 자, 요거 화분 한번 보세요. 나무 모양을 조각해 놨는데 복화분이라고 합니다. 하나는 사각, 하나는 둥근분인데 이렇게 그림 모양이 똑같습니다. 그 다음 삼십삼 번 에스피고요. 어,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사두 되겠네요. 자, 요렇게 얼굴이 생겼습니다. 자, N분에 담아놨고요. 앞에 이렇게 꽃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레드 타이거 마리아고요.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너무 예쁘지요? 빨갛고 끝부분에 손톱은 검붉게 다 들어갔습니다. 자, 요렇게 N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삼십오 번 샴페인 교배종이고요. 삼만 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큼직한 얼굴 가지고 있고, 자, 가장자리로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 요렇게 다 올라가고 손톱은 또 빨갛고요. 자, 요거 N분에 담아놨습니다. 화분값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화분값보다도 훨씬 착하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 에스피고요. 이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여기 이도 있고 앞쪽에 좀 작은 얼굴이 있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더 팟분입니다. 앞에 요렇게 꽃이 입체로 하나 붙어 있고요. 그 다음 삼십칠 번, 자, 여기는 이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 자, 키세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잎장 끝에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그 다음에 또 에스피 손톱에 새까맣게 색감 다 올려줬습니다. 자, 요 아이가 밑에 자구 여러 개 달아주고 있고요. 자, 둘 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개에 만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삼십팔 번 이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키세스가 들어가 있고요. 자, 피멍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뒷면에 빨갛습니다. 그리고 핑크 드래곤이 또 삼 도로 색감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이 종에 만 원 나왔습니다.
삼십구 번 양로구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를 보시면 요거 많이 묵은 아이죠. 자, 색감은 은은하게 핑크빛 살짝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자, 화분이 양쪽으로 고리가 달린 N분 큼직한 분입니다. 그 다음 사십 번 이 종에 삼만 원 나왔습니다. 자, 멜로망스가 작은 얼굴 여러 개 달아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피 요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뽀얀 분 바르고 빨간 색감 올려주고요. 자, 화분을 한번 보세요. 요거 둘 다 N분이고요. 사용감은 조금씩 있지만은 그래도 N분 수제분인데 두 개에 삼만 원이면 가격 좋고요. 그 다음 사십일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슈퍼팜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색감 예쁩니다. 아주 자, 잘 묵어 있고요. 그리고 에스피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쁜 아이네요. 자, 요런 거는 식물은 다 공짜입니다. 자, 화분이 정수분. 자, 요거 하나 가격 뭐 될까요? 요렇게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이 번 어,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아이시멀로가 들어가 있고요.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고 또 빨간 요렇게 예쁜 아이 에스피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화분값만 지금 해서 착하게 드리는 겁니다. 자, 정수분 요거 두 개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사십삼 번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에스피가 들어가 있고요. 와, 이 아이 색감 보세요. 어, 붉은 깨멍에 손톱하고 요렇게 색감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 N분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데저트 스타가 들어가 있고요. 오목한 입장에 약간 보라색을 풍기고, 자, 요것도 N분이고요. 자, N분 두 개, 식물은 공짜라 생각하시고 N분 두 개에 이만 사천 원 너무 착하지요? 그 다음 사십사 번, 자, 여기도 이 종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파블리가 들어가 있고요. 손톱이 너무 예쁩니다. 오렌지빛 색감 올려지고 손톱은 빨갛고요. 그리고 에스피 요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한번 보세요. 화분이 둘 다 정수분입니다. 자, 요렇게 두 개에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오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뮤니아루, 뮤니아두, 뭐 뮤리아두 모르겠네요. 요런 아이가 있고요. 자, 이도로 요거 잘 익었고 색감 예쁩니다. 자, 그리고 레드캣 요렇게 빨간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둘 다 꽃단분입니다. 꽃단분 두 개에 만 이천 원이면 화분값이 하나에 육천 원 너무 착하게 나왔죠. 그 다음 사십육 번 여기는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에스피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 가장자리 노라면서 색감 또 올려주고요. 그리고 요거는 요게 드라큘라일까요? 자, 가장자리 붉은 색감 있고 요것도 입장 전체적으로 색감 잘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은 덧팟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사십칠 번 꽃단분 삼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스노우클락의 손톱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요 작은 아이도 참 예쁘고요. 에스피로 나와 있고 요것도 자, 이름 없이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빨간 분 두 개에 노란 분 하나, 사각분 하나, 둥근 분 두 개, 요렇게 꽃단분 세 개에 화분값만 생각하시고 보세요. 자, 삼 종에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팔 번 이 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빙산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색감 참 예쁘게 은은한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 통통합니다. 그리고 에스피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손톱 끝에 아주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이 둘 다 새 화분이고요. 흰색은 조금 크고 빨간 건 약간 작네요. 이렇게 두 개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자, 요거는 에스피로 나왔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잎장 끝쪽이 어, 약간 어두운 자주빛, 붉은빛, 자주빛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이 핑클루비 화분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보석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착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 번 파블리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있고 옆에 작은 아이 있고요. 와, 요런 것도 색감 너무 예쁘네요. 손톱하고 한번 보세요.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자, 핑클루비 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원입니다. 자, 요거 보석이 빠졌죠. 그래서 가격이 착합니다. 그 다음 오십일 번 브링클스 블루고요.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크게 한번 보시고요. 자, 요것도 분바르고 있으면서 연한 핑크빛 감돌고 있고요. 자, 화분이 핑클루비 화분이고요. 전부 다 화분값이다 생각하시고 사시면 좋겠습니다. 오십이 번 미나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오 도 되겠습니다. 자, 빨갛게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 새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노란 바탕이고요. 그 다음 오십삼 번 에스피고요. 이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손톱 한번 보세요. 아주 빨갛게 진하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자, 둥근 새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오십사 번 파인킹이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은은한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 잎장이 도톰합니다. 자, 요거 새 화분입니다. 자, 요 새 화분은 약간 수피화분 느낌이지요. 새 화분이 수피화분 나오는 데서 같이 나오는 거라서 요렇게 느낌은 딱 수피화분 느낌으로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오 번. 자, 여기는 이 종에 이만 원 나왔습니다. 자, 샤인머스켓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약간 젤리 같은 느낌으로 요렇게 보입니다. 약간 노란색도 있고 손도 빨갛고요. 그 다음에 파블리라는 아이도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올려주는 게 너무 예쁘네요. 자, M분 요거 보세요. 도트 무늬가 들어간 아이. 자, 화분 요거 한 개에 만 원씩이라 생각하시면 요거 가격 다 좋지요.
그 다음 오십육 번 상하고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 잘 익었네요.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으면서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고요. 자, 새 화분 이렇게 아이들이 우산 쓰고 있는 모습 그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칠 번 하울시아고요. 옵투사 종류인데 이름이 없네요. 자, 요거는 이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는 여러 개로 돼 있고요. 한 십몇 두 넘어갑니다. 가장자리는 살짝 색감 들어갔고, 자, 요거 화분 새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오십팔 번 화이트 그린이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는 목질화 돼 있고 두수는 다 해서 한 십몇 도 훨씬 넘어갑니다. 뽀얀 분 바르고 있고요. 자, 화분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 오십구 번 방울복랑이고요. 만 원 나왔습니다. 자, 동글동글한 잎장이지요. 분 바르고 있으면서 잎장 끝에는 초코 색감을 올려주고요. 자, 요 화분은 약간 민화분, 생경분 뭐 그런 쪽인 것 같네요. 그 다음 육십 번 이종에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흑장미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잎장 끝에는 약간의 화상 자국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엘프 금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금기 드러납니다. 보랏빛 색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화분이 둘 다 새 화분입니다. 자, 새 화분 이 종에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일 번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일본 새벽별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색감 보세요. 옥빛이 있고 손톱은 빨갛고요. 화분은 드팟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도감마리아가 작은 얼굴 색감 예쁘게 올랐습니다. 손톱 보세요. 멋지죠? 자, 요거는 또 새 화분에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 두 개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콜로라타 브렌티고요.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큼직한 얼굴입니다. 잎장을 딱 오므려서 조금 작아 보여서 그렇지 큼직하고 잎장마다 색감 너무 예쁘게 들어갔네요. 자, 안쪽에는 요렇게 색감 보여지고요. 자, 요거는 애플트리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육십삼 번 라임앤 칠리고요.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칠 도 되겠네요. 자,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 잘 올려주고 있고요. 목대는 목질화 돼 있고, 자, 화분은 애플트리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육십사 번 바이올렛 퀸이고요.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칠 도 되겠네요. 자, 요거 분 바르고 있으면서 전체가 다 핑크빛으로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보세요. 드팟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육십오 번 이 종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꽃단분에 요 아이 에스피로 나왔습니다. 야, 핑크빛 바르고 있으면서 깨멍도 들어있고요. 색감 참 예쁘죠? 화분은 꽃단분에 있고요. 그 다음에 골드 마운틴 요 아이도 색감 보세요. 요렇게 가장자리가 진하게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새 화분에 담아놨고요. 요렇게 이 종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육 번 이 종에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콜로라타가 들어가 있고요. 요 가장자리 색감 너무 예쁘네요. 손톱 보세요. 와, 요렇게 예쁩니다. 자, 그리고 에스피가 들어가 있고요. 요 아이도 노랗게 색감 잘 익어가고, 자, 요렇게 예쁘네요. 자, 화분은 둘 다 N분에 담아놨고요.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칠 번 이 종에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어, 레드 타이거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자, 피멍도 가지고 있으면서 잎장 끝에 금불개 손톱도 가지고 있고요. 색감 진합니다. 그리고 에스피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 보세요. 은은한 살구빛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둘 다 새 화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육십팔 번 이 종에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안젤리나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 색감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쁩니다. 자, 안젤리나가 요렇게 물드나요? 아, 색감 멋지네요. 그리고 에스피가 들어가 있고요. 손톱 한번 보세요. 핑크빛 다 올려주고요. 자, 화분은 둘 다 N분입니다. 도트 무늬가 찍혀있는 N분 두 개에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구 번 조몽철화고요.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생얼이 있고 전체적으로 철화 쫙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타원 모양의 화분이고요. 자, 요렇게 보석이 다 빠져 있지요. 자, 그래서 요거 덮밥분 큼직한 분인데 금액을 착하게 냈고요. 그 다음 칠십 번 에케몬스톤이고요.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 보세요. 자, 요렇게 작은 아이 많고 요쪽에도 작은 아이 많습니다. 아주 건강해 보이는 모습이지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요렇게 해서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